자, 육과 해보겠습니다. 자, 육과는 One Lucky Sunday. 자, 운수 좋은 일요일이라는데, 자, lucky 여기서 운이 좋은, 자, fortunate랑 같, 같은 뜻이래. fortunate. 볼게요. 자, 시릴 보기스라는 사람이야. 시릴 보기스라는 사람. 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뭐냐면, 자, 앤티크, 골동품, 골동품 furniture, 가구, 딜러, 판매업자래. 어디서? 런던에서. 자, 런던이니까 당연히 이게 전치사 in이겠죠. 골동품 가구 판매업자래. 볼게 계속. 자, 그는 was known for. 자, for를 보면은 자, be, 자, be known for 여기 뭐뭐로 알려져 있다 있죠. 뭐뭐로 유명하다. Be known for, be known to, be known as 이렇게 전치사가 되게 많아. 지금 여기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라. He was known for, for 쓴 거 잘 염두에 두시고. 자, 이 for에 걸리는 게 있어 지금. 자, 이게 병렬 관계, 병렬 관계, 전치사 for의 목적어로 쓰인 동명사 이렇게 돼 있지. 자, 동명사 여러분, 동명사 다시 가서 동명사는 빠르게 할게. 자, 동명사 역할을 반드시 알아야 돼. 동명사는 누구랑 싸워? 항상 현재 분사랑 싸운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선생님들이 둘이 동명사인지 현재 분사인지를 꼭 맞춰야 돼. 왜냐? 모양이 같아서. 모양이 ing로 같기 때문에. 그래서 동명사 역할을 볼게. 동명사 역할은 주어, 목적어, 보어. 다음 전치사의 목적어. 지금 여기서 이번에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에 해당하는 여기 for의 buying과 여기 selling을 봐야 돼. 그럼 다시 말해서 이 buying과 selling은 동명사니 전 현재 분사니? 동명사가 되겠지. Buying과 selling은 여기 for 전치사 뒤에 목적어 역할을 해주는 동명사입니다. 해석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 그는 알려졌는데 뭘로 알려졌냐면 사는 걸로 알려졌어. 뭐야? 좋은 물건들을 사는 걸로 알려졌대. 근데 어떻게? At a low price. 싼, 싼 가격으로. 자, 우리 오과에서 무슨 달리 그 경주 같은 거 했잖아. 그때도 경주 스피드에서 스피드 스피드에서 전치사 at 썼던 거 기억나십니까? 모르면 오과 본문 다시 가서 보세요. 전치사 스피드 앞에 at을 썼어. 자, 가격 앞에 price. 가격 앞에도 전치사 at을 씁니다. 자, 볼게요. 그래서 싼 가격으로 좋은 물건을 사는 것으로 유명하대. 누가? 이 시릴 보기스라는 아저씨가. 다음. 그리고 또 그것들을 이 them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여기 있는 good things겠지. 싼 가격으로 물건을 샀어. 그 다음에 그걸 또 판대. 어떻게? 또 전치사 at 보세요. 여기 가격 가격에 전치사 at 기억하시고 높은 가격으로 또 selling 판대. 자, 여기 buying, selling 요 for의 걸리는 거 기억하시고, 전치사 at 쓰는 거 기억하시고. 중요한 게 왜 이렇게 많지? 다음. 자, 사람들은 자, 사람들은 자, 묻습니다. 뭐요? 그한테 물어본대. 자, 간접의문문 의주동 보이시죠? 간접의문문 우리 많이 배웠어. 의주동. 자, 어디에서 그가 had got the furniture, 그 물건들을, 가구들을 샀는지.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이 여기서 이 asked랑 여기 had got이랑 우리 과거 과거 완료 배웠어. 무조건 과거 완료 무조건 배웠어. 자, 사람들이 물어보는 그 아, 사람들이 그 아저씨한테 물어보는 게 먼저니 아니면 가구를 이 아저씨가 산 게 먼저니? 아저씨가 산 게 먼저지. 그러니까 가구를 구한 시점이 물어본 시점보다 더 과거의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 썼구나. 충분히 할 수 있죠. 다음. 그러나 그는 말했어. 단지. 그는 단지 뭐라고 말했냐면 It's a secret. 비밀이라고 말했대. 다음. 자, 그래서 미, 미스터 보기스 secret. 미스터 보기스의 비밀이 뭐냐면 간단했대. 자, 뭐냐면 그는 went 갔대. 어딜로? Small town, 소도시로 갔대. 자, 이 to 전치사입니다. 작은 도시로 갔대. 언제? Every Sunday. 매주 일요일에 갔대. 다음. 그리고 두들겼대. 뭐를? 문들을 두들겼대. 그리고 그는 자, 또 나옵니다. 자, 그는 told 물어봤 말했대. 사람들한테 뭐라고? 이거를 말했대. 자, 여기 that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돼 있죠. 이 명사절은 지금 무슨 역할을 하느냐? 명사니까 당연히 목적어 역할을 해야겠죠. 여기는 목적어 역할입니다. 지금 여기를 간단하게 분석을 해주면 지금 여기는 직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건데 이 명사절 that이 직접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뭐냐면 자, he는 주어 맞지? 주어, told는 동사, 다음 people은 간접 목적어야. 자, 얘는 people은 뭐라고? 간접 목적어. 그러니까 주어 동사 아이오 디오란 얘기야. 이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럼 자, 얘는 몇 형식? 사형식이란 얘기야. 사형식. 사형식. 됐고. 자, 그래서 그는 물어봤대. 사람들, 그는 물어봤대. 사람, 말했대. 사람들에게 뭐라고? 그는 furniture dealer. 나 가구 판매업자라고 자꾸 말을 했대. 문을 두드리면서 그렇게 말을 했나봐. 그래서 자, 사람들은 뭐 했냐면, 자, didn't know. 알지 못했대. 다시 또 간접 의문문 나옵니다. 자, 여기 있는 how 있지. 자, how는 자, 자, how는 자신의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오려는 성질이 있다. 이거 적어 놓으시고, 자, 원래 이 valuable은 valuable은 가치 있는 valuable은 원래 여기 were 뒤에 있어야 돼. were 뒤에. 근데 뭐라고? how는 자신의 뒤에 자꾸 형용사나 부사를 가지고 오려고 해. 그래서 이게 valuable이 앞으로 튀어나간 거야. 요게 요로 가버린 거야. 그래서 해석은 그냥 편하게 하면 되고 how valuable, 얼마나 가치 있는지, 뭐가 their things, 그런 물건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에서 사람들은 알지를 못했대. 그러니까 싸게 팔았겠지. 딱 보니까 사기꾼인가? 자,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는 자, take advantage of, 일단 이건 외워줘야 돼. 뭐뭇을 이용해 먹다 라는 뜻이래. 자, 뭘 이용했냐면 사람들을 이용했다는 거겠지. 다음. 자, 그래서 자, he 그는 자, was able to 똑같죠? 할 수 있다. 자, 살 수 있었대. 그거를 뭐 어떻게 매우 싸게 살 수 있다게. cheaply, 싸게. 자, 여기서 뭐 간단히 또 필기하면 자, 여기서 자, can은 자, be able to랑 여기 똑같다고 돼 있습니다. 이거 적어 놓으시고 또 있어. be capable of ing. 자, 요렇게 둘 다 다 셋 다 세 개 다 한꺼번에 뭐뭐 할 수 있다 기억해 놔야 돼요. 다음. 이게 문장이 오늘 이게 길더라고. 자, now 이제 자, it was another Sunday. 자, 월요일입니다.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It's Monday. 자, 여기 another 또 다른 일요일이래. 자, 일요일이니까 여기 비인칭 주어 it을 쓴 거지. 비인칭 주어 it. 비인칭 주어. 해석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쓴 거야. 비인칭 주어. 가짜 주어. 가짜 주어도 아니고 가짜 주어는 아닌데 비인칭 주어야. 인칭이 없어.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정할 수 없다는 얘기야. 자, 또 다른 일요일이었대. 자, 미스터 보기스는 자, 작은 도시에 있었대. 다시. 자, at a house. 자, 집에서. 자, 이 전치사 at은 in과 at의 차이점 아시죠? in은 약간 넓은데 at은 좁은데. 집이니까 넓어봤자 뭐 수원시만 하겠어? In 수원이잖아. 집이니까 at a house 이렇게 갈게요. 자, 집인데 무슨 집이냐면 그가 방문했대. 자, 여기서 끊겨 지금 문장이. 컴마 앞에서는 항상 끊는 겁니다. 컴마. 자, 여기 어디 visit 방문한 게 어디 그가 방문한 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게 어디야? 바로 집이지. 그러니까 여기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 요거 아시겠죠? 그가 방문한 집에서 자, 그는 만났습니다. 두 명의 man, 만, 남자를 만났어요. 자, 여기 man 기억해야 돼. man. man은 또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은 자, 맨은 남자고 men은 남자들이고 woman도 우, woman은 woman은 여자고 women은 여자들이고 단수 복수 확인하셔야 돼요. 단수 복수.
다음. 자, one과 the other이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자, 사과가 두 개 있습니다, 지금. 그때 하나는 맛있고 하나는 맛없어 를 내가 표현하고 싶으면 자, one과 the other로 나타납니다. 두 개면. 자, one is 하나는 비싸고 싸고 할게요. 하나는 싸고 the other expensive. 자, 이렇게 사과 두 개를 그냥 원래 an apple 뭐 이렇게 해서 표현해도 되지만 그냥 무슨 물건이 두 개 있을 때 이렇게 one과 the other로 표현하는 거. 요 짝꿍, 둘이 짝꿍. 요거 기억하시라고. 오케이? 됐고. 그래서 여기 one, the other. 왜? 여기 two men. 두 명이잖아. 두 명은 두 명 중에 한 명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한 명은 로민스, 로민스라는 애인데 the owner, owner래. 주인이래, 주인. 그리고 the other, 다른 사람은 was his son Bert, 버트인데 그의 아들 버트래. 아, 오케이. 이렇게 두 명이 두 명을 만났대, 어느 집에서. 자, 그래서 자, I buy, 나는 삽니다. Old furniture, 오래된 가구를 산다는데 do you have any? 자, 여기 any 줄임말, any old furniture인데 any 끄는 거야. 생략한 거죠. 너 뭐 가지고 있는 거 있니? 그랬더니 미스터 보기스가 asked, 물어봤어. 그랬더니 no, I don't. 나 없습니다. 로민이 말했어. 자, can I just take a look? Take a look. 뭐뭐를 보다야. 똑같아. 근데 look이 보다잖아. Take a look도 보다야. 근데 이건 약간 유심히 보는 거야. Take a look은. 뭐 그런 의미 차이는 몰라도 되는데 뭐 알고 있으면 좋지. 자, 내가 둘러봐도 될까요? 이렇게 미스터 보기가 물어봤어. 그랬더니 sure, 네. Please come in, 들어오세요. 로민 들어오라 그랬어. 자, 그래서 미스터 보기스는 자, first 처음에 뭐 했냐면은 갔어. 어디로? 부엌으로 갔네. 부엌으로 갔더니 자, there was nothing. 아무것도 없었어. 여기 왜 was라고 썼습니까? There is, there are는 내가 주어가 어디 있다 그랬어? 뒤에 있다 그랬어. Nothing이 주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was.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다 단수 취급합니다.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nothing, everything, something 다 단수 취급. 자, he 그리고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moved 이동했어요. 어디로? 거, 거실에서 어디로? Living room. 아, 여기 부엌 부엌 먼저 갔구나. 부엌에서 거실로 이동했대. 다음. 자, 테이블이 자, 어 테이블. 이 테이블이 무슨 테이블이냐면 자, 주격 관계대명사. 자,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가면 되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문장 군분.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얘를 꾸미네. 특이한 구조입니다. 여, a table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문장이 아니야. 그냥 명사야. 그래서 자, which table은 무슨 테이블이냐면은 was 였대. 뭐가? priceless 뜻이 자, 가격을 less 매길 수가 없어. 대단히 귀중한 거야. 대단히 귀중한 어떤 십팔 세기의 영국 furniture 가구가 있대. 이게 테이블이. 십팔 세기 영국의 되게 유명한 가구인가 봐. 유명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테이블이 있대. 자, 그는 자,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거 중이 때 배웠습니다. 자, 그는 자, so 뜻이 뭐라고 이거? 너무 너무 excited 흥분해서. 자, 여기서 또 시험 포인트. 여기 exciting 쓰면 안 됩니다. 왜 안 돼? 자, excite는 흥분하게 하다야. 그래서 사람이 주어면 ed, 사물이 주어면 ing, 즉 감정분사 얘기였습니다. 맞아요? 이것도 중요해. 감정분사입니다. 그래서 exciting이라고 쓰면 안 돼. 여기 주어가 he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주어면 ed라며. 왜? 감정분사라. excited는. exciting 쓰면 안 돼요. 자, 다시 필기 해놓으시고 또 자, 그는 너무 흥분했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는 거의 fell over. 넘어지기, 넘어, 거의 넘어지기 직전이었나 봐. 자, fell over 넘어지다. 자, what's wrong? 무슨 일인가요? 버크가 물어봤어. 어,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자, 이, 이 뭐야? 얘 누구야, 그게? 아까 시를 보기스? 어, 보기스. 보기스 지금 얘 지금 또 비싸게 비싸게 주고 살까봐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러는 거야. Nothing at all. 아, 전혀 아무 일도 아닌데 미스터 보기스가 lied. 거짓말했네. 거짓말했대. 다음. 이건 좀 재밌는데 내용이 그나마 공부하는 거 치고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 자, he 그는 then 그리고 나서 말했대. With a straight face. 자, 시치미를 떼고. 자, straight가 곧은이잖아. 곧은. 곧은 얼굴이래. 자, 니네 얼굴에 감정 변화가 없다고 생각해봐. 거울을 보고 너네 얼굴이 감정 변화 없이 가만히 근육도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다고 생각해봐. 볼만 하겠어? 정색하고 외우세요. 정색하고. With a straight face. 정색하고. 정색하면서 그가 말했어. 보기스가 말한 거야. 자, this table. 이 테이블은 자, reproduction. 재생산된 거래. 자, 복제품이래. 거짓말을 하죠, 계속. It's worth. 그것은 가치가 있는데 무슨 가치가 있냐면 오직 a few pound. 약간의 파운드. 파운드는 여기서 그냥 우리나라의 원 생각하면 돼. 백 원, 이백 원 할 때 그 원 생각하면 돼. 고작 몇 파운드밖에 안 된대.
그래서 he then 그리고 나서 그는 자, added 말을 덧붙였대. 흠, I think 내 생각에. 자, I think 뒤에 이렇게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이 잘 되죠. 자, 접속사 that이 생략됐으니까 당연히 또 think 다음에는 주어 동사 I may buy 나오네. 자, 내 생각에 I may buy it. 나는 그것을 살지도 모른대. 그래서 the leg of my table at home. 집에 있는 나의 테이블의 어떤 다리가 are broken. 부러졌대. 그래서 지금 그것을 살, 살까 생각 중이라고 지금 꼬시는 거겠지. 그래서 I can 나는 뭐 할 수 있냐면은 cut off 잘라낼 수 있대. The leg of your table. 너의 테이블에 있는 지금 그 십팔 세기의 영국 영국의 되게 그 비싼 그 비싼 탁자를 그거 지금 다리를 잘라낼 수 있대. 그리고 attach 붙일 거래. 그것들을 뭐에 내 거에. 그래서 지금 살라고 한다. 지금 이유를 말하고 있지. 한번 들어봅시다. 자, how much? How much will you pay for it? 이라고 지금 말을 해야 되나 봐. 근데 how much 이렇게 말했어. 누가 말했어? 루민스가 물어봤어. 얼마 줄 건데? 그랬더니 not much. 많이는 아닌데 I'm afraid. 난 두렵다가 아니야. 여기서 I'm sorry 느낌이야. I'm sorry. 유감이지만 this 이것은 just a reproduction. 복제품이야. 지금 이 복제품은 아까 말해줄 걸 그랬는데 짝퉁 들어봤지? 짝퉁. 그 짝퉁 얘기하는 거 reproduction. 자, 미스터 보기스가 말했어. 그래서 how much? 그래서 얼마 줄 거냐고. 십 파운드요. 십 파운드 준대. 십 파운드요? It's worth more than that. 아, 십 파운드. that이 가리키는 거는 십 파운드래. 이런 거 모르면 적어놓고. 자, 십 파운드보다 더 가치가 있대. 오? 루민스가 지금 그렇게 말을 했어. 십 파운드보다 가치가 있다고. 오, 장사 잘하네. 자, how about fifteen? 자, 십오 파운드 어떻습니까? 그랬더니 make it fifty. 오십 파운드로 하지요. 그랬더니 음, 삼십 파운드요. 자, 이것이 나의 마지막 오퍼. 제안입니다. 자, 오케이. It's yours. 그것은 당신 것입니다. But how, how are you going to take it? 자, ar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가다 아닙니다. 그죠? 이거 알아야지. will과 바꿨을 수 있지. be going to는 미래를 표현하는 대용. 자, 어떻게 너는 그런데 그것을 take 가져갈 거야? 하긴 탁자가 무겁잖아. 자, this thing 이 탁자는 뭐래? will not go in a car. 차에 들어가지 않는데. 아, 차에 안 들어가. 자, 자, we will see. 곧 알게 되겠죠. 자, see는 보다라는 거 말고 오, I see, I see 막 해서 나 알겠어 그런 뜻이 있는 거 알죠? 그래서 막 욕하려고 할 때 막 알, 영어 한 거예요 막 이런 말 하는 애들 있잖아. 자, we will see. 우리는 곧 알게 되겠죠. 자, 미스터 보기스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went out 나갔어. 왜 나갔어? 자, to bring 여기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래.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의 to부정사 모르면 적어놔야죠.
자, 그의 자동차를 가져오기 위해서 밖으로 나갔대. 음. 자, on his way to the car. 자동차로 가는 도중에. 자, on one's way. 뭐뭐로 가는 길에, 뭐뭐로 가는 도중에, 자동차로 가는 도중에 미스터 보기스는 couldn't help smiling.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대. 웃지 않을 수가 없었대. 자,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자, 여기서 자, 필기 좀 할게요. Cannot but 동사 원형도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저기랑 바꿔 쓰려면 자, couldn't help smiling 여기 있지. 여기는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Couldn't but smile로 바꿔 쓸 수 있어. 바꿔 쓸 수 있는 거 이거 적어 놓으시고 cannot but 동사 원형도 같은 뜻이니까. 자, 웃을 수밖에 없었대. 왜 웃을 수밖에 없었을까? 빨리 가서 듭시다. 재밌겠네. 자, 자, 그 테이블, the table은 그 테이블은 자, what 나왔네. 선행사 what. 선행사를 포함한 what. 것이야. 무슨 것? 해석 어떻게 그랬어? 매일 딜러야. 꿈꿨대. 자, dream of. 자, dream of가 꿈꾸다래. 그럼 이 전치사 of를 기억하셔야지. 자, 이게 뭐 꿈꾸는지 뒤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게 이 what. 그럼 이 what은 무슨 관계대명사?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지. 그지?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지. 적어 놓으시고. 자, 그래서 모든 딜러가, 판매업자들이 꿈꾸던 것이다. 그 탁자는 모든, 해석을 어떻게? 모든 딜, 이렇게 모든 딜러들이 꿈꿨던 것, 이렇게 해석해야 돼. 많이 연습했죠, 우리 문법 할 때. 자, what은 뭘로 바꿔 쓸 수 있어? The thing which 또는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또는 the thing that이야. 이렇게 가로가 대시돼 있다고 해서 that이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the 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 자, 그는 couldn't believe, 믿을 수가 없었대. 뭐에? 그의 어떤 luck, 행운을 믿을 수가 없었대. 아, 그래서 웃으면서 지금 차, 차 찾으러 가면서 되게 좋았구나. 자, Dad, 아빠, what if? What if는 뭐뭐라면 어떨까? 이걸 외워야 돼. What if 이건 자주 나오니까 고등학교 때도. 자, what if는 뭐뭐라면 어떻게 될까? 뭐뭐라면 어떨까? 나는 어떨까로 외웠어. 자, what if 뭐뭐라면 어떨까? This thing 이거에 doesn't go in his car. 그의 차에 들어가지 않으면 어떡하죠? 참 아빠가 아빠한테 그걸 걱정하고 있어 지금. 자, he 그는 might not pay you. 그는 당신한테 돈을 지불하지 않을지도 모른대. 자, may랑 might는 지금 오늘 may랑 might랑 같은 뜻인 거 알죠? May. 아까 위에는 may 이거 May도 같은 뜻인 거 알죠? 자, may랑 might는 어떻게 돼? 뜻이 뭐뭐 할지도 모른다. 이거 모르시면 적어놔. 그래서 버트가 말했어. 아들이 말했어. 아, 지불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자동차에 안 들어가서 안 가져간다고. 그랬더니 자, 이제 루민스가 말합니다. 자, 루민스 아버지가 얘기해요. 루민스가 그리고 나서 자, had an idea. had an idea. 자, 좋은 생각을 해냈답니다. 자, 그가 원하는 것. 자, what he wants. 그가 원하는 것. 똑같이 이번에는 주어로 쓰였습니다. 그죠? 자, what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은 얘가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뭐라래? 명사절 주어는 단수 취급함으로 단수동사 is를 씁니다. is 왜 썼어? 요거 그대로 적어 놓으시면 되지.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면 명사절 주어가 지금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란 얘기입니다. 명사절 주어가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면 단수동사 is 쓴다. 자, only the leg. 그 다리들을 잘라내자. 그가 원하는 것이 오직 다리래. 그치? 아까 다리를 바꾸고 싶다 그랬잖아. 와, 여기서 지금 큰 사건이 일어나네. 그거 엄청난 건데 지금 큰, 큰 사건이 일어나네. 그 다리들을 잘라내지. 그가 원하는 것이 다리들을 잘라내는 거니까. 딱 보니까. Let's cut the leg off. 자, cut the leg off. 자, 다리를 잘라내지. cut과 off가 잘라내다인데 거기 사이에 the leg가 들어간 겁니다. 자, 얘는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the leg를 뽑을 수 있어. The leg를 뒤로 뽑고 cut off를 붙여. 이렇게 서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그를 위해서 잘라내자 말했대. 큰일 났네. 이거 비싼 건데 그걸 잘라내면 어떡하냐. 자, 계속 볼게요. 자, great idea. 훌륭한 생각이에요. 버트 아들이 말했어요. 자, 그 다음에 버트. 버트가 그리고 나서 took out 꺼냈대. take out 꺼내다. 꺼냈어. 뭐를? A saw. 이건 톱이야. 톱. 보다가 아니야. 보다가. 봤다가 아니야. 과거형. see의 과거형 saw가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began to 시작했대. 그 다리들을 잘라내기 시작했대. 자, begin은 to부정사랑 ing랑 다 오는 거 알죠? 자, begin은 그래서 begin cutting. 지금 이렇게 바꿔 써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begin cutting. Begin은 to부정사랑 동명사를 모두 바꿔 쓸 수 있다고 여기 써 있잖아. 그러니까 begin to cut 말고 begin cutting 적어 놓으시고. 다음 when 뭐 할 때 미스터 보기스가 돌아왔을 때 그 다리들은 had been cut off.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had 플러스 피피는 과거 완료. Had 플러스 been 피피는 과거 완료 수동태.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건 먼저 볼게요. 자, 왜 과거 완료를 써야 되는지는 일단 볼게요. 왜 과거 완료 써야 되냐면 다리가 잘린 게 먼저입니까? 여기 미스터 보기스가 돌아온 게 먼저입니까? 둘을 비교합시다. 여기 써있지? 다리가 잘린 시점이 보기스 씨가 돌아온 시점보다 더 과거의 일을 나타낸대. 그래서 여기 다리를 잘린 게 had 피피를 쓴 거고, 다음 여기 두 개에서 비교를 할게요. 과거 완료를 안 쓰고 과거 완료 수동태를 왜 썼냐면, 자, 다리 입장에서 다리 입장에서 cut off 자르다야. 잘린 거야, 자른 거야? 자른 자른 거 아니지? 잘린 거지. 그러니까 다리가 잘린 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 수동태 모양인 had been 피피를 쓴 겁니다. 이렇게 been을 넣어준 거야. 그래서 됐죠? 이거 다리 잘랐으니 이거 어떡하니? 다음. 자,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This, 이 탁자 was a favor. 호의를 베풀었대. 자기네들이 호의였대. 이것은 호의래. 탁자 다리를 다 잘라놨대. 그래서 그 친절한 행동을 했다는 거겠지. 자, I won't charge. Charge는 청구하다의 뜻이. A for B, B에 대해 A를 청구하다. 자, 나는 너에게 청구할게요. 뭐를? 이것에 대해서 청구는 안 할게요. Won't. 청구는 안 한대. 지금 자기가 잘랐잖아. 아들이랑 루민이랑 지금 잘랐잖아. 그거에 대해서는 아예 지불하지 않을게. 걱정하지 마. 지금 루민이 말했어. 자, 미스터 보기 씨는 자, so that 나왔다. 그지? 자, 여기 쇼크 똑같습니다. 쇼크는 충격을 주다야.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감정분사입니다. 그래서 shocking이랑 shocking은 사람이 주어면 쓰는 거고, 맞습니까? 아까 했지? Shocked는 사람이 주어면 쓰고, 여기를 고칠게. 사물. 자, ing는 사람이 주어면 쓰면 안 되고 ing는 사물이 주어면 쓰고 ed는 사람이 주어면 쓰면 됩니다. 여기는 뭐야? 미스터 보기가 충격을 받은 거니까 ed 쓴 거 기억해야 돼. shocking으로 바꾸면 안 돼요. 이거 했으니까 뭐 넘어갈게. 자, 미스터 보기스는 자, so 너무 충격받아서 그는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었대. 됐고요. 아, 끝. 왜 이렇게 끝나? 자, 끝. 재밌다가 말아.